네, 안녕하세요. 데레트입니다. 이번 영상은 윤영님하고 교환 후기입니다. 일단은 하나씩 보여드릴 텐데 이게 다 덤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걸 보고 덤을 엄청 많이 챙겨드렸는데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 윤영님 쿠폰 이렇게 있고, 이거는 이제 출처 규제용 도무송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부가적인 것들이 이렇게 왔고요. 이게 제가 교환한 물품이니까 일단 이것부터 봐보도록 합시다. 도안, 블리님 도안 수심 깊은 바다라는 건데요. 너무 예쁘죠? 이게 애초에 이 도안 자체가 너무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이게 랑데부 재질인데 전 처음 만져보는데 그냥 팝셋 재질인데 안 반짝거리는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올 때 이렇게 모서리 부분에 하자가 다 있게 와가지고 이 부분은 제가 또 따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어떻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너무 예쁜 도안 10세트를 교환을 했고, 이제 부가적으로 주신 덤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요게 제가 좀 원래 구매를 하려고 생각을 했었던 건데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뻐 이거. 이게 진짜 이 도안이 너무 잘 어울리고, 일단 요런 도안이 있고요. 이렇게 두 세트 왔고, 그 다음은 요 도안. 얘도 한번 까서 봅시다. 얘도 너무 예쁘죠? 이거는 도안 오픈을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분은 제가 카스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봤었는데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동아님 도안. 이 사진이 너무 예쁘죠? 저도 이 사진으로 나중에 굿즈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엽서가 3세트가 왔고요. 이렇게 이런 도안입니다. 이렇게 해서 윤영님하고 교환하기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그 다음으로는 말랑이랑 교환한 후기입니다. 슬로건하고 이렇게 여기 보이시는 것들을 교환을 한 거고, 이거는 말랑이가 덤으로 챙겨준 거예요. 이거는 제가 따로 잘 보관해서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랑이한테 너무 미안해가지고, 애가 너무 착해요. <laughs> 너무 미안한데 일단은 이거는 좀 하이라이트라서 나중에 보고요. 포토카드들부터 봅시다. 요런 블리님 도안이고요. 너무 예쁘죠? 둘, 넷, 여섯, 여덟. 말랑이는 10장이 한 세트네요. 이렇게. 이거 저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는 그냥 무조건 소장할 거예요. 이것도 다. 이거는 이렇게 달림 도안 세트 도안인데요. 핀버튼하고 포토카드. 이것도 풋이네요. 너무 예쁘죠? 달림 도안은 이번에는 저도 포토카드로 맡겼었거든요. 맡겼어요. 그래서 결국은 나올 거고, 이거는 핀버튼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게 말랑이가 이렇게 두 개에서 2,000원에 팔고 있으니까 혹시나 구매를 원하시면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따로 말랑이한테 전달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예쁜 굿즈들이었고, 그 다음은 이제 슬로건. 요거는 제가 구매를 한 거예요. 너무 귀엽죠? 이게 홍마님 슬로건 중에서 엄청 유명한 슬로건이고요. 이런 도안입니다. 이게 여기다 잡히나? 이렇게 매지컬 반사 슬로건이고, 이거를 제가 얼마죠? 8,000원인가에 구매했어요. 되게 싸게 구매했고 이게 엄청 예쁘죠? 이것도 너무 예뻐서 이거 바나나킹님 그 반스입니다. 이렇게 해서 말랑이랑 교환 후기 그리고 구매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물림하고 만원어치를 교환한 후기입니다. 일단은 이 정도 물품이고요. 물품을 하나씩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처음 보는 것들인데 이게 밖에 있다 가지고 이렇게 붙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수빈, 휴닝카이, 연준, 이것도 연준 이렇게 까서 이게 10장에 한 세트인가 봐요. 전 15장인데 오, 이거를 제가 붙이기에는 10장씩밖에 없어가지고 너무 아까워서 못 붙일 것 같고요. 너무 예쁘죠, 다들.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연돔이었고요. 그 다음은 이렇게 해서 포토카드 한 세트씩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은 엽서. 얘가 아마 얘랑 시리즈인 걸로 알고 있는데 재질이 뭔지 모르겠으니까 한번 까볼게요. 이거 팝셋 재질이네요. 4장이 한 세트인가 봐요. 이렇게 엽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떡메모지인데 이걸 제가 엄청 기대를 했거든요. 떡매인데 진짜 너무 예뻐요. 저도 사실 떡매를 얻고 싶었는데 발주하기가 조금 애매해서 안 했거든요. 이거 한 장만 뜯어가지고. 와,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더블림하고 교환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